102화 나쁜 놈은 죄의식이 없다. 나우정이 아침부터 평상에 앉아 자신의 머리통보다도 더 큰 수박을 자른다. 수박이 아주 잘 익었는지 쩍 소리가 나며 쉽게 잘 잘린다. 수박이 아주 수박답게 안이 빨갛게 잘 익었다. 나우정이 수박을 먹기 편하게 자르고 나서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조각을 집어들고 달고 맛있는지 단숨에 다 먹어치운다. 잘 익었어. 설탕보다도 더 달아. 라고 말하며 다시 한 조각을 집어들어 먹으려고 하는데 핸드폰 벨이 울려대기 시작한다. 핸드폰을 바라보는 나우정의 이마에 주름이 짜증스럽다듯 잡힌다. 나우정이 핸드폰을 본다. 나우정은 순간 평상에서 내려와 신발도 신지 못한 채 몸에 힘이 들어가며 전화를 받는다. 나우정입니다. 예, 보고한 그대로입니다. 아닙니다. 그대로 하겠습니다. 아닙니다. 말씀대로 따르겠습니다. 예.
나우정이 상기된 채로 통화를 끝내고 전화기에 대고 허리를 깊이 숙여 인사를 하다가 자기도 모르게 신발도 신지 못하고 맨발인 채로 전화를 받았다는데 자신도 놀라 실없이 웃고 만다. 이런 씨발이네. 나쁜 짓 하고 살면 뭐라도 하나 편해야 하는데 이런 씨발 마음도 불편하고 몸도 힘들고 이런 된장알 지금 내 나이가 몇인데 아직까지도 놀라 전화 받는다고 신발도 못 신고 땅바닥에 맨발로 서봤고 이런 씨발 나이 들어가니 간도 작아지나 배짱도 줄어들고 참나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이런 된장알. 나우정이 투덜대며 평상에 앉아 먹다만 수박을 본다. 그렇게 한참을 보다가 언제 고민했었냐는 듯 다시 수박을 집어들고 아주 맛있게 먹어치우고 있는데 멀리서부터 달려오고 있는 차 소리가 난다. 창우가 오네. 나우정이 수박에 조금 남아있는 빨간 부분을 먹고 나서 발에 묻어있던 흙을 털어내고 신발을 신고 걸어나가 대문을 활짝 연다.
차가 언제 왔는지 열어놓은 대문 안으로 들어와 선다. 차에서 기창우가 내린다. 나우정이 대문을 닫으며 말한다. 어서 와라.
기창우가 차에서 수박을 꺼내들며 말한다. 다녀왔습니다. 어디서 나서 드시고 계십니까? 수박 드시고 싶다고 해서 사왔는데요.
없다고 안 먹나. 먹고 싶으면 방법을 찾아서 먹어야지. 수박이 아주 달고 맛있다. 손 씻고 와 먹어봐라.
기창우가 평상에 사온 수박을 내려놓고 손을 한번 보고 수박을 하나 집어들고 먹는다. 달고 시원합니다. 어디 동네에서 사오셨습니까?
너 올 때까지 못 기다리고 수박 사러 가는데 그 산자락 밑에 사시는 할아버지가 마침 밭에서 일하고 계시길래 수박 하나 달라고 해서 사왔다. 밤에 올라갈 때 가지고 가자. 사는 길에 잘 익어 보여서 여러 통 사왔다.
예, 형님. 기창우가 알뜰히 수박을 다 먹고 나서 말을 이어나간다. 그놈 보통 놈이 아닙니다, 형님. 카페에서 일하며 만화 그리는 놈이요.
최성훈이라는 어린 놈?
예, 형님, 그놈이요. 두 놈이 아침 저녁으로 동네를 뛰는데 달리기 선수 같습니다. 그리고 오래 그 동네에서 살아서 그런지 동네 구석구석을 다 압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애들이 거의 활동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낮 시간에 움직여야 한다는 건데.
그것도 좀.
뭐야?
그 영감이 영감이 아닙니다. 완전 무술하는 사람처럼 몸이 얼마나 가볍고 날렵한지, 그리고 산도 날아가듯이 올라다닙니다. 애들이 한번 영감을 뒤쫓았다가 숨 넘어갔다 갑니다, 형님.
그래도 영감이지, 늙었으면. 늙은이가 몸이 가벼우면 얼마나 가볍고 날렵하다고.
형님, 그게 라며 말을 잇지 못하고 생각 속으로 빠져든다.
기창호는 부하들이 심연도를 따라갔다가 심연도의 그림자도 한번 보지 못하고 죽을 뻔했다는 말을 듣고 미친놈들 하고 정말인가 궁금증에 심연도를 따라갔다가 기창호 본인도 심연도의 그림자도 구경하지 못하고 힘들고 지쳐서 나무를 붙잡고 겨우 숨을 몰아쉬었던 기억이 생생하다.
기창호가 생각에서 깨어나오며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말한다. 아닙니다, 형님. 그 영감 보통 영감이 아닙니다. 직업도 점쟁이지 않습니까? 전문가들을 상대하는 게 더 쉬울 것 같습니다. 일반인이 덤비면 수를 읽을 수 없어 우리가 더 불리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 요즘은 무슨 꿍꿍인지 어디 나갈 땐 꼭 택시를 불러 타고 다니고 또 다녀도 백화점만 다닙니다. 거기다 그 꼬마는 집에서 놀아도 신이 나는지 웃음소리가 담장 너머까지 납니다. 행복한 것 같습니다.
야야, 정신 차리자.
죄송합니다, 형님.
정신 못 차리면 우리 다 죽는다. 너만 죽는 거 아니다. 그리고 그들은 우리가 뭘 하려는 누군지도 모른다. 작전은 간단하게 나간다.
죄송합니다, 형님.
감정을 실었다 죽어간 우리 선배가 있는 거 다 알고 있지? 감정을 가지고 있으면 일 못한다. 우린 우리가 일하는 동안은 우리가 하는 일은 정당하다고 생각해야 한다. 막말로 살인을 했어도 죄의식이 없는 놈처럼 행동해야 우리가 이 일을 계속하고 살아남는 거다.
예, 형님. 명심하겠습니다.
항상 명심해. 영화에서도 봐라. 알량한 감정에 살려줬다가 다 같이 죽는 거. 오도 떨어지면 바로 처리하게 준비해둬.
예, 형님. 형님.
뭐?
밥은 언제 먹습니까? 어쩌저녁부터 바빠서 아무것도 못 먹었습니다.
나도 못 먹었다. 나도 배고프다. 밥 먹자. 냉장고 안에 회 있다. 그거 가지고 나와라.
회는 언제 사오셨습니까?
아침에 택배 받았다. 너 오면 같이 먹으려고 지금까지 안 먹고 기다렸다. 빨리 가지고 나와. 배고프다.
예, 형님. 바로 준비해 나오겠습니다. 수박 먹고 계십시오.
기창호가 얼굴 가득 환한 미소를 머금고 안으로 들어간다. 나우정이 뛰어 들어가는 기창호를 바라다 보며 생각에 잠긴다. 새 한 마리가 날아가며 그런 나우정이 머리에 똥을 싼다. 103화 누가 자기의 희망을 파는가 편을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